이만송이 해바라기, 당신은 이토록 아름다운 마을을 알고 계신가요? 깊은 산림지대를 꼬불꼬불 돌고 돌아서 십리길, 사철 마르지 않는 개울물이 흐르며 고요한 파로호의 하얀 물새가 나르고 좁은 산길에는 머루다래가 익어가는 곳, 노루새끼 마음 놓고 뛰어노는 산촌, 화전민들이 옹기종기 살던 마을, 당신은 그 아늑한 마을을 알고 계십니까? 산자락 모두가 보물창고이고 양진역 밭대기가 황금 물결로 변모한 곳, 피톤치드가 넘치는 밀림의 숲, 새소리, 바람소리, 물소리와 녹색으로 눈을 씻는 마을을 당신은 부디 이곳을 잊지 마셔요. 찌든 허파를 치유하는 깊은 산골에 이만송이 해바라기가 춤추는 마을, 여기에 오신 모든 분들은 해바라기가 뿜어내는 행운을 가득 담아가세요. 잠시 머물다 가셔도 아름다운 운수골일랑 잊지 마셔요.